안녕하세요. 프랭크쌤 영어의 대표 강사 프랭크쌤입니다. 우리 오늘은 요 put on과 그리고 wear 요거 두 가지를 갖고 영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거를 사전을 찾아보면은 둘 다 입다, 입다 요 뜻이에요. 하지만 한국어와 영어는 조금 다르다. 자, 어떻게 다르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우리 이 차이점을 알기 위해서는 put에 대한 의미를 알아야 돼요. 자, 제가 한번 써볼게요. Put. 이렇게 put은 씁니다. Put이에요, put. 자, 이 put은 어떤 뜻이냐면은 뭔가를 놓다라는 뜻이 돼요. 자, 이게 뭐가 보입니까? 이게 뚜껑이 보이죠? 그러면은 내가 놓는 거니까 I put a 뚜껑 on the board. 뭐 이렇게 쓰는 거예요. I put a lid on the board. 요게 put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여기 립스틱을 가졌어요. 립스틱 짙게 바르고 뭐 이런 노래도 있죠. 그래서 여러분, 요 립스틱을 I 빼볼게요. Put lipstick on my lips. 이렇게 쓰는 게 put이에요. 이해가 가시나요? Put 어렵지 않죠? 자, 여러분 화장하는 거 좋아하시죠? 화장도 화장품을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I put on makeup. 이렇게 쓰는 게 put이에요. 어렵나요? 조금만 더 해보죠. 자, 여러분 제가 이 모자를 써보겠습니다. 이 모자가 이 위에서 뚝 떨어집니다. 예! I put on a cap. 요게 put입니다. 어렵지 않죠? 여러분 이렇게 공부할 때 put 놓다, put 놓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직접 보면서 아, 요런 느낌이 put이구나. 이것만 생각하면은 어렵지 않게 put을 해요. 또 쓸 수 있어요. 이거 사전 안 봐도 여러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제가 저기 시간이 없는 관계로 씨지를 안 넣을 거예요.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냄비를 하나 놨습니다. 냄비가 짝짝이에요. 이렇게 냄비를 맞춰보죠. 자, 냄비를 놓고 물을 끓일게요. 물을. 물을 보글보글보글 끓이고 있어요. 물이 보글보글보글 끓고 있어요. 불도 있습니다. 불도 이렇게. 불이 막 fire이죠. 근데 이게 물이 좀 싱거워. 그래서 스프를 좀 더 넣고 싶어. 그, 그럴 때도 우리는 뭘 쓴다? Put more seasoning. 이렇게 쓸 수 있는 게 put이에요. 물론 add라는 첨가하다라는 동사를 쓸 수 있지만 그냥 간단하게 put, put more water 이렇게 갈 수 있어요. 어렵지 않죠? 요게 put이에요. 근데 뒤에 on이 붙었어요. on이 붙었다는 소리는 붙어 있는 겁니다. 무조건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내가 옷 입을 때 이 셔츠가 붙어 있죠? 양말 신을 때 양말. 양말이 이렇게 발에 붙어 있죠? 모자, 모자가 제 머리 위에 붙어 있습니다. 요런 게 put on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행동을 하면서 신으면은 put on이구나.
그래서 I put on a cap. 근데 보통은 입고 있어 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그래서 put on을 바꿔줍니다. I am putting on a cap. 이렇게 바꿔줘요. I put on a white shirt. 근데 얘도 보통 이렇게 행동으로 이렇게 입는 거를 이렇게 보여주니까 I am putting on a white shirt. 이렇게 더 많이 쓴다. 여러분, 요것만 기억하시면은 put on은 끝납니다. put에서 시작해서 on까지 전치사를 잡을 수 있어요. 자, 그에 비해서 wear 이라는 뜻이 있어요. 뭐 underwear 이런 거 들어봤죠? 이 wear는 그냥 단순히 입고 있는 상태예요. 여러분, 제가 지금 하얀색 셔츠를 입고 있는데 제가 지금 행동을 해서 뭔가를 갈아입고 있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냥 입고 있잖아요, 지금. 이때는 put on을 쓰는 게 아닙니다. It's not about the action. 아시겠죠? 그냥 액션이 아니라 단순하게 상황을 설명할 때 just to explain what I am wearing or state what I am wearing. 이럴 때 쓰는 게 바로 wear입니다. 그냥 입고 있는 거잖아요, 상태. 그래서 I am wearing a white shirt. I am wearing black pants. 이렇게 쓰는 거예요. 제 머리를 보세요. 머리. 머리가 가발 같아요. 가발. 여러분 움직입니다. 머리가. 움직이죠, 막. I am wearing a wig. Wig의 의미는 가발이에요. 아, 그냥 뭔가를 입고 있는 상태를 쓸 때는 wear를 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어, 저기, 저기 여자 보여? 어떤 여자? Can you see the girl who is wearing glasses? Can you see the boy who is wearing jeans? 이렇게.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일단은 이거 말은 이렇게 할 필요 없더라도 듣는 것만 한번 해보세요. 중간에 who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잘 들어보세요. 제가 who 빼고 하겠습니다. Can you see the girl wearing glasses? 들리나요? Can you see the girl wearing glasses? Can you see the boy wearing jeans? 어느 정도 들리나요? 잘 들리죠? 요게 wear이에요. 아, 그러니까 한국말과 영어랑 다르구나. 행동이 들어가면은 put on. 행동이 없고 그냥 상황을 설명하면은 wear를 쓴다. The most important thing to understand between wear and put on is the action. If you think about the action, you have to use put on. 요거만 기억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 요걸 갖고 이제 영작하는 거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작 한번 세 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두 번째 건 조금 어렵고 첫 번째랑 세 번째 건 쉬워요. 일단 첫 번째 거 갑니다. 저는 지금 바지를 갈아입고 있어요. 제가 일부러 갈아를 뺐어요. 그래서 바지를 입고 있다. 바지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요거만 잘 기억하세요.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바지를 이러고 있는데 문을 확 열면은 제가 기분이 나쁩니다. 안 좋아요. 변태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 잘 생각했어요. 그러면은 wear가 좋아요? put on이 좋아요? 그렇죠. 정답은 wear가 아닙니다. 또 깜짝 놀랐죠. 자, 그러면은 put on이에요. put on. 그럼 누가 갈아입고 있는지. 일단은 여러분 주어가 누굽니까? 내가 하는 거예요. 내가. I 딱 쓰고. 뿌듯합니다. 이제. 이제는 I가 나와. 동사를 써야 되는데 갈아입고 있는 거니까 아, put on을 써야 되는구나. Put on. 그쵸? 뭐를 갈아입고 있습니까? 바지를. 바지는 그냥 pants라고 해요. Pants. 지금이니까 뭐 now or right now 이렇게 할 수 있죠. 근데 여러분 느낌이 살지가 않아. 뭔가를 끝냈는데 약간 찝찝합니다. 요게 보이시는 분들은 이제 영어가 조금 되는 거예요. 이게 약간 로봇처럼 얘기하는 거죠. 베리베리비 나 바지 갈아입고 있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바지를 갈아입고 있는데? 약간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가야 돼요. 그러니까 얘도 put on이 뭘로 바뀐다? Putting on. 이게 여러분 나와야 돼요. 지금 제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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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putting on. T I N G. 얘를 써야 됩니다. 아, 큰일 났습니다. 약간 좀 지저분해졌어요. 제가 여기 I를 지울게요. I를 지우고 조금 이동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여기로. 자, 근데 얘는 동사예요? 동사가 아니에요? 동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중간에 뭘 넣는다? 비동사 am을 딱 넣어주면은 문장이 완벽해집니다. 그래서 I am putting on pants now. 요 뜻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도 좀 지저분하죠? 얘도 조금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이게 잘못되면은 되게 헷갈려요. 이게 띄어쓰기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on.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다음 두 번째 갑니다. 치마를 입고 있는 여자가 보이니? 야, 선생님. 이거 뭐 <laughs> 어떻게 해, 이거? 이거 너무 힘듭니다. 여러분, 저랑 같이 하면 할 수 있어요. 잘 보시죠? 일단 진짜 보이는 게 저기 여자가 보이죠? 저기 여자. 치마 입고 있는 여자 저기 보이죠? 그럼 여러분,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이 사람한테 저 여자가 보이냐고 얘기하는 거예요. 너 보여? 치마 입고 있는 저 여자. 요게 핵심입니다. 그럼 너 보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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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여, 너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You. 보다. See.
누가 보입니까? 저 여자, 여자. 보이죠? 나도 알고 있고 너도 알고 있어요. 여자잖아요. 그럼 뭐예요? 여자는 girl. 근데 보이잖아요, 저 여자. 그러니까 the girl. 여러분, 이게 나와야 돼요. 이게 아무리 a, on, the 이거 열심히 유튜브 보고 공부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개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 그냥 딱, 어, 딱 봤을 때 우리 서로 알고 있는 저 여자니까 the를 써야지. 이게 그냥 빡 나와야지만 영어를 빨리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문법 공부한다고 절대로 되지 않아요. 아시겠죠? 이 on the는 약간 소유격이랑 좀 비슷한 거예요. 뭐 이런 건 또 나중에 제가 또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고, 일단은 저 여자니까 the 여자, girl. 여기까지 가죠. You see the girl? 어렵지 않아요, 여기까지는. 여자는 어떤 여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여자가 지금 치마를 갈아입고 있는 행동에 초점을 두면은 우리는 변태가 됩니다. 이해하시겠어요? 제가 그래서 일부러 이 문장을 넣은 거예요. 그냥 입고 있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갈아입는 거 보고 있으면 여러분 뭐다? 큰일 나요. 그러니까 뭘 써야 된다? Put on이 좋아요? Wear가 좋아요? 어, 저는 put on이 좋은데 아니, 안 돼, 안 돼. 이거, 이거 안 됩니다, 여러분. 안 돼, 이거 안 돼. Wear를 써야 돼요. 그래서 you see the girl 입고 있는 wearing. 입고 있는 거니까 여기 앞에랑 똑같아요. Wearing 뭐를? A skirt. 끝이에요. 그런데 물어보는 거잖아요, 여러분 지금. 그러니까 뭘로 해야 된다? Do you see? 이렇게. 난 do you보다는 can이 좋은데 볼 수 있니? 하면 can you see? 이런 느낌도 갈 수 있죠. Do you see? Can you see? It doesn't matter. 중요한 거는 여기는 wearing이 들어간다. 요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현재 입고 있는 이 상태, 앞에 거랑 똑같은 거예요. Putting on, 아니야, 얘랑 다 다르죠. 얘는 지금 요, 요, 요 행동이고 얘는 그냥 이렇게 치마를 입고 있는 상태니까 wearing을 쓰는 겁니다. 같이 한번 해보시죠. 두 번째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너는 여자가 보이니? 시작. Do you see the girl? 어떤 여자? 치마를 입고 있는.
wearing a skirt? 이거를 나중에 뭐 어떤 분들은 어, 선생님 이거 관계대명사의 주격 이런 거 일단 하지 마세요, 여러분. 중요하지 않아요. 영어는 서로 의사소통을 하는 거지 얘를 뭐 따져가지고 얘는 뭐 조사고 얘는 뭐 필요 없습니다. Do you see the girl who is wearing a skirt? 이렇게 안 해도 돼요. Do you see the girl wearing a skirt? 이제 개념이 좀 잡히죠. 어, 선생님 얘는 그 뭡니까 이게? 지각동사니까 뒤에 동사 원형인데 어떤 분들이 이런 분이 분명히 보시면서 이런 분이 있습니다. 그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차이점. 그냥 느껴보세요. Do you see the girl? 어떤 여자? Wearing a skirt. 요게 핵심이에요. 새로 해볼게요, 여러분. 치마를 입고 있는 여자가 보이니? 아주 잘했습니다. Do you see the girl wearing a skirt? 좋아요. 자, 마지막은 세 번째 쉬운 걸로 갑니다. 프랭크는 하얀색 셔츠를 입고 있어. 여러분 제가 벗고 싶지만 또 벗으면 또 큰일 납니다. 또 몸매가 안 좋아서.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제가 진짜로 벗고 입는 걸 여러분 보고 싶으세요? 아니면은 그냥 셔츠 입고 있는 이 사람을 보고 싶은가요? 첫 번째라고 말하는 사람 미워할 거야. 안 됩니다, 여러분. 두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안 돼, 안 돼. 첫 번째 하면은 안습입니다. 자, 그래서 프랭크는 하얀색 셔츠를 입고 있어. 여러분 되게 주관적인 겁니다, 이거는. 일단은 주어 쓸게요. 프랭크는 입고 있다. 편한 대로 가세요. put on을 써도 되고 wear를 써도 돼요. 근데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안구를 보여야 된다. 여러분의 눈은 소중해요. 제가 또 이것도 <laughs> 셔츠 벗으면 몸매가 엉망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매, 우리 눈 소중하니까 put on 하지 말고 wear로 갈게요. 그래서 입고 있는 거죠, 그냥. 이제 요 정도의 개그를 이해하시는 분들은 두 개의 차이점을 알고 있는 겁니다. 입고 있는 거니까 wearing이에요. 뭐를? 하얀색 셔츠. 그렇죠. 하얀색 셔츠. White shirt. R 발음이 살아있어요. Shirt. 이렇게. 근데 하얀색 셔츠 몇 개 입고 있습니까, 지금? 하나죠, 하나. 그러니까 a shirt. 이런 것도 여러분 계속 잡아야 돼요. 이거 되게 중요해요. 이거 빼먹으면 안 돼요. 그냥 입고 있잖아요. A shirt. 무슨 셔츠? A white shirt. 같습니다. 어렵지 않죠? Wearing은 동사다, 동사가 아니다? 얘는 동사가 아닙니다.
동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앞에 동사가 필요하죠. Is라는 비동사를 넣어주면 됩니다. 어떤 분들은 이거, 이거 동사인데? 현재 분사 맞아요. 근데 저는 그런 거 얘기 안 하겠습니다. 현재 분사 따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동사에 ing가 붙었으니까 앞에 비동사가 필요하다. 이렇게 가시면 돼요. Frank is wearing a white shirt. 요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꼭 구별해야 돼요. Put on이냐 wear. 상황에 따라서 달라진다. 한국말을 잘 생각하고 잘못 쓰면 여러분 변태가 될 수 있다. 요거 꼭 기억하시면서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런 것들 왜 put에 t가 두 번 들어가지? 강세가 뒤로 가니까 t를 하나 더 넣어준다. 그리고 언제 ing를 쓰는지 모르겠다. 뭐 is wearing 잘 모르겠다. 왜, 왜 do you see야? Can you see는 안 돼? 요런 거에 대한 기초적인 개념 잘 모르겠으면은 여러분 프랭크쌤 영어에 오시면은 제가 기초 영어부터 차근차근 이 모든 것들을 체계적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요걸 보시면은 훨씬 더 빠르게 영어를 공부할 수가 있다는 걸 기억하면서 오늘 수업까지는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사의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